통합성, 발달에 분화되고 그 다음에 통합한다는 건 뭐냐? 기능이 분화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기능이 분화되지 못했어요. 이걸로 할게요. 자, 연필을 딱 잡으면 이렇게 기능이 아직 세밀하게 분화되지 못해서, 그리고 하나에 몰입하면 하나뿐이 못해요. 이거 하면서 다른 거를 이렇게 조작하는 걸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기능이 이렇게 분화되고 그리고 다른 것에서 함께 유기적으로 통합해서 쓸 수 있는 것이 통합성입니다. 그래서 교재는 이렇게 제시를 했죠. 발달은 전체적이고 미분화된 기관 또는 기능에서 부분적으로 특수한 기능으로 분화된다. 그리고 이것이 서로 종합되어 새로운 체제로 통합하게 되는 거 통합성입니다. 그래서 발달은 미분화, 그 다음에 분화되고 통합의 과정. 그래서 미분화, 분화, 그리고 통합의 과정을 이룬다. 이것이 발달의 분화 통합성입니다. 세 번째 제시를 하게 되면요. 세 번째, 주기성이 있어요. 주기성. 발달은 주기라는 거, 어떤 기간에 있어, 그죠? 발달은 계속적인 과정이에요. 계속적인 과정이지만 이 속도가 일정하지는 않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예를 들어서 발달을 계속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어, 그게 제일 쉬워요. 키가 계속 자라고 있죠. 자랄 때까지. 우리 성장점이 닫히고 성인 될 때까지는 계속 자라는데, 만약에 성인까지 일 미터라, 이 미터, 이 미터라고 합시다. 이 미터라고 하면은 뭐 스무 살 때까지 이게 나누어 갖고 이렇게 자라는 건 아니잖아요. 어떤 때는 청소년기 쑥 크기도 하고, 그것도 어떤 친구는 청소년기 말고 후반을 쭉 크기도 하고. 그래서 발달에는 차츰차츰이 있긴 하지만은 이 속도는 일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발달 단계에 주기가 있다는 거. 불규칙성에 규칙이 없어요. 동요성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발달이 발달해서 일정하게 발달하는 것이 아니라 규칙이 없다. 이 규칙은 순서의 규칙이 없는 게 아니라 주기의 규칙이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발달의 동요성이라고도 하는 것이 발달의 주기성인데, 발달은 항상 발달하고 있지만은 그 속도가 일정하지 않다. 이 주기성과 연결지어서 볼 수 있으면 발달은 연속성이다. 발달의 연속성, 발달의 연속성이라는 것은 발달은 비약적인 것이 아니라, 그러니까 발달은 계속적인 과정이지만 속도는 일정하지 않다라는 것이 순서성이라면 속도가 일정하지 않다. 연속성도 뭐예요? 연속성이라는 것은 발달은 끊어졌다가 안 하다가 픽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앞서서 발달의 순서성이라서는 제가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동일하게 발달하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보지만은 이번 연도에 키가 일, 저 키가 십 센티미터 크면 되게 많이 컸지만 그게 동일하게 날마다 나눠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. 연속적인 것이 있지만 계속 있지만은 이게 그 저기 발달에서 그 갑자기 팍 비약적인 건 아니라, 그러면 이게 키가 비약적으로 큰 거 아닌가 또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 안에 내부에 딱 멈췄다가 자, 오늘까지 안 자라고 갑자기 오늘 하루 만에 십 센티미터 이렇게 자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. 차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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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내부에서는 어떻다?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것이 비연속적인 것이 아니라, 비연속적인 것이 아니라 연속적인 것이라는 거죠. 발달은. 그래서 그 이전 단계 발달 관계 계속 있고요. 내가 키가 크려면 어느 정도 돼야 그 다음에 하고, 내가 그 공부를 하려면 요걸 알아야 그 다음에 하는 게 연속적이잖아요. 그래서 이전 단계의 발달이 이후 발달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. 발달은 딱 절단된 것이, 절단, 단절된 것이 아니라 연속적인 관계에 있다. 그것이 발달의 연속성입니다. 발달의 상호작용성. 발달의 상호작용성이라는 건 뭐냐? 발달은 앞서 성장, 성숙, 학습 배웠어요. 성장이 제일 이해하기 쉬우고 양적 변화하니까. 그게 발달은 성숙과 학습의 상호작용 결과이다. 우리 여기 우리가 인간이 뭔가 그 배울 때도 어떤 그 성숙도가 되어야지만 배울 수가 있는 것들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성숙과 학습, 상호작용, 성숙이라는 것과 경험에 의해서 하는 학습의 상호작용의 결과가 발달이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는 성숙은 뭐 신경생리학적, 생화학적 변화와 관계 있다 그랬어요. 여기 교재 있죠. 주로 성숙은 생물학적인 성장의 결과로 나타난다. 그렇지만은 학습은 뭐라고 했어요? 경험의 결과예요. 경험의 결과로 나타나는, 그러니까는 이 신체적인 생물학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학습에 의한 것 같이 상호작용해서 발달이 나타난다 했어요. 순서성, 분화통합 다 뭐 이렇게 해서 순서는 동일하다 뭐 이렇게 하더라도 발달에는 어떻다? 개인차가 있다 없다. 그게 있다라는 것입니다. 개별성. 발달에는 너와 나의 개인차뿐만 아니라 개인 내 차도 있어요. 이거 중요하죠. 개별성이라는 개인 간의 차이. 개인 간 차이도 있고 개인 내적인 차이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 간 차이는 이해돼요. 쟤는 뭐 빨리 크는데 난 늦게 큰다. 개인 차죠. 나는 그 대신 공부를 잘한다. 단어를 빨리 외운다. 그거 개인 차예요. 근데 개인 내 차이는 뭐냐?
키가 컸다고 키가 빨리 큰 아이가 이가 빨리 나온다? 꼭 그건 아니죠. 그러니까 뭐 발달에서도 동일하게 아니라 그 차이가 있다는, 개인 내에서도. 그러니까 신체적인 성장이라고 해서 키가 빨리 크면 이가 빨리 나오고 그건 아니고, 뭐 뭐 그 예를 들어 단어를 빨리 학습해 또 다른 걸 또 빨리 한다 이런 건 아니죠. 그래서 차이가 있다라는 거. 그래서 개인 간 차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, 이거 당연히 개인 간 차이는 잘 이해를 하세요. 근데 발달에는 개인 간 차이뿐만이 아니라 개인 내 차이도 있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해두시길 바랄게요. 발달이 있어요. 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요. 이러면은 예측 가능할 것 같은데 발달은 예언 예측 곤란하다. 발달의 예측 곤란성 있어요. 발달의 그 순서, 방향 이런 것 등은 예언할 수 있어요. 아랫니가 나왔으니 윗니가 나오겠군 뭐 예언할 수 있는데, 이 여러 가지 그 성장하면서 환경적인 변화, 변인, 내 신경생리학적 변인도 그렇지 환경 자극인 다양한 변인들이 있어요. 그래서 발달의 경향, 행동, 그거는 예언하기가 점차 어렵다는 것이 마지막 발달 원리, 맥코넬의 발달 원리 일곱 가지였습니다. 그러면 이제